엄청 빨라.
은신처 돌려놔라. <laughs> 은신처를 못 들어가게 하면 이렇게 돼요.
맞아요. 이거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톱밥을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파네요. 소용없어요.
다시 은신처를 원래대로 해주십시오.
딴, 딴, 딴. 비켜봐, 엄마. 이갈이부터 하는 보솜입니다. 우리 보솜이는 은신처 생기면 이갈이부터 해요.
그래서 입구가 커졌어요. <laughs>
<laughs> 이거 원래 휴지통이라 휴지라 작았는데 커졌어요.
귀여워. 이갈이 뭐 간식을 사줘야 될 것 같아.
바나나나 땅콩이 이갈이에 좋습니다. 특히 딱딱한 음식이나 그 이갈이용 그게 있어요. 도구가. 그걸 사다 놓으시면 됩니다.
<laughs> 귀여워. 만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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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쑥이 만져.
봤습니다.
아치.
빠염. 보솜이가 은신처 들어가는 행동, 먼저 하는 행동을 일단 톱밥을 먼저 파고 어느 때는 쿨쿨 자요. 예전에는 파란색 미끄럼틀 쪽에서 잤는데 지금은 은신처에서 잔답니다. 안녕히 계세요.